아우 귀찮아. 대충대충 살면 될 거 가지고 뭘 이렇게 빨리빨리 오라고 재촉을 하는지. 어? 오! 오! 이 개새끼가 어디서 운전을 개같이 배워가지고 넌 오늘 뒤졌다. 헛! 어때? 어때 이 새끼야? 어? 어, 아들. 아무래도 아빠 오늘 좀 늦을 것 같다.
아, 또 왜요 아버지? 어디쯤인데요 지금? 어머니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네 아빠가 사람 새끼냐고. 아버지 보복 운전으로 개박살난 우리 가족 합의금 다 물어주고 십 년 만에 보는 건데 이런 날마저 늦으시면 어떡합니까?
아들, 미안하다. 다시는 핸들을 꺾지 않으려 했는데.
아니 개소리 하지 마시고 어디쯤이냐고요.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빠 말씀하시는데, 야, 넌 어딘데 이렇게 나불나불거려? 아, 아, 전 진작에 도착했죠. 요 새끼 요거 또 옆에 붙네. 요즘 운전 같이 하는 놈들 왜 이렇게 많냐. 딱 봐도 가정교육도 못 받았구만. 걔도 아빠가 보복운전으로 깜빵이라도 들어갔나 보죠. 걔도 별명이 카트라이더 막자 고수 아들인 거 아니에요? 그땐 친구들이 그렇게 놀려대도 대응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보복하는 거냐고 뭐라 그래가지고. 야야야, 그건 네 사정이고 지금 네 아버지 옆에 어떤 호로자식이 난폭운전을 해댄다니까. 아버지, 요즘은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옛날처럼 승질 못 버리고 들이박지 마시고. 지는 게 어떻게 이기는 거냐? 어? 그럼 내가 유에프씨 선수 돼가지고 어? 맨날 첫날 케이오 당해서 꼬라박으면 내가 세계 챔피언 되는 거요? 어? 아, 적당히 하십시오.
오늘부터 내가 세계 챔피언이다. 어?
저도 지금 옆에 호로 새끼 한 명 있는데 얼마나 참고 있는 줄 아십니까? 사람이 항상 참을 줄 알아야.
옆에 엄마 있다며.
어. 엄마는 왼쪽, 호로 새끼는 오른쪽. 야, 엄마 근처에 그런 놈이 있으면 너가 떨어뜨려 놔야지. 기다려, 유에프씨 세계 챔피언이 간다. 어? 어? 뭐야? 왜 와? 미쳤나 이게? 아니, 지가 운전 개같이 할 땐 언제고 내가 한 번 실수했다고 아주 염병을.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넌 뒤졌다. 야, 이 가정교육도 못 받은 호로 새끼.
어디서 운전을 개조.
어? 어? 아들 많이 컸네. 식사 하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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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개또라이 같은.
아니 후진 좀 하게 비켜봐요.
어? 여, 여보.
응? 어?
어, 어, 엄마. 진흙 속에서도 꽃은 핀다고 그랬나요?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 가족의 감동적인 만남은 이루어졌습니다.